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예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파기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배척과 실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고향 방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정말 갓난 아기 시절부터 공생애 직전까지 그렇게 성장하고 생활했던 고향 나사렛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제가 이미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회당에는 회당의 자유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회당의 지도자들, 회당장들이 그곳에 권위 있는 랍비, 바로 선생이 방문하면 그에게 말씀을 가르쳐 줄 것을 부탁하는 그러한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제도에 따라서 바로 나사렛을 방문한 예수님에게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자 사람들이 놀랍니다. 여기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바로 성령께서 내게 임하셨으니 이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그들이 깜짝 놀랍니다. 말씀에 바로 그 질과 깊이가 완전히 기존, 기존의 서기관들, 율법 선생들의 가르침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오셔서 친히 말씀하는 것 같은 그 말씀의 깊이와 권능을 그들이 바로 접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놀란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편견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믿지 않고 배척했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정말 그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을 쭉 봐왔기 때문에 그 집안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라고 되어 있죠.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가복음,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정리하자면 당시의 풍습을 따라서 예수님의 육신의 부친이었던 바로 요셉이 목수였기 때문에 자연적 그 자녀가 자식이 아버지의 그 대를 이어서 기술을 물려받아서 그도 목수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직전까지 그곳에서 목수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목수가 아니냐? 이 말은 뭐냐면 이 사람 전혀 학문을 배운 적 없는 무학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모친 마리아와 그의 형제 자매들 이곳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뻔히 다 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에게 이러한 지혜와 지식과 그리고 놀라운 능력이 나올 수 있느냐? 바로 그들의 살아왔던 모든 환경을 봤을 때 절대로 여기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그때부터 한동안 한 거의 한 십여 년 가까이 한국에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생애와 관련된 이상한 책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열두 살 되던 해에 부모님과 함께 절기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건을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의 나이 서른에 공생애를 시작했다라는 기록으로 훅 뛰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열두 살 이후부터 스물아홉 살까지의 기록이 없다 보니까 거기에 기초하여서 예수님이 바로 이 기간 동안에 인도 히말라야 산지에 들어가서 인도의 고승들부터 깊은 지혜를 전수받고 그리고 고행을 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보면 인도의 그 불교의 내용과 유사한 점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예수님의 어떠한 신성을 뒤흔드는 그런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때가 대학생 시절이었는데 그런 제목을 접하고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고 고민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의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 오늘 본문의 말씀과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 청소년 시절부터 십수년간을 인도 유학을 했다면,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지혜와 지식을 가졌더라면 고향 사람들이 오히려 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역시 배운 사람은 달라도 달라. 인도 유학파야 이 사람이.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더 인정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뭡니까? 이 사람이 바로 그 마리아 아줌마의 아들 목수 아니더냐? 이 말은 바로 얼마 전까지 예수는 여기서 목수 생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생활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 학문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정말 어린 시절부터 태어나서 자라다가 청소년이 되면서 아버지 요셉으로부터 목수일을 따라다니며 배웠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가업을 이어받아서 목수 생활했던, 다시 말해서 학문과는 전혀 상관없는 무학자에 불과한 예수에게 어떻게 이런 지혜와 능력이 나오느냐. 그의 집안 형편을 볼 때 예수가 이런 지혜와 지능을, 그 지식을 가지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예수를 배척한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보통 배척했다는 말은 거부했다라는 의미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배척했다는 말의 헬라어 원어가 스칸달리조라는 말인데, 이 말은 돌뿌리에 걸려, 걸림돌에 걸려 넘어졌다, 실족했다 라는 말입니다. 이들이 믿음에 실족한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성장 배경과 집안 내력 때문입니다. 목수 출신의 가난한 집안의 배경을 가진 예수에게 어떻게 이런 지식이 나올 수 있어? 어떻게 이런 지혜가 나올 수 있어? 이것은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바로 배척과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의 그 출신 지역 때문에 생기는 그들의 믿음의 실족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그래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그들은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어디에서 태어났으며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과 그 권위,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전에 전하시는 그 말씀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이는 기준이 되어야 되는데, 자꾸만 그 편견에 의해서 예수님의 그러한 어떤 모습들, 예수님께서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는가, 그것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선지자는 자기 고향, 자기 친척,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왜 그러냐? 어릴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존중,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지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말씀의 권위 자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편견에 사로잡혀서 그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어떤 배경, 그것을 바라보고서 판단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바라보기 때문에 그가 가진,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한동안 한국교회에서 유행했던 것, 담임 목사를 청빙하는 광고에 미국 유학파 환영, 박사 학위 요구함, 이러한 광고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그것을 어떤 면에서는 덜 입히기 위해서 가짜 박사학위 유령 신학교 학위를 사서 진짜인 것처럼 어느 어느 신학교 박사, 이러한 것으로 포장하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분이 정식으로 깊은 학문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말씀의 권위와 능력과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목양하는 그 진정한 목자됨이 확인될 수는 없는데, 적어도 우리 교회는 이 정도 크기니까 우리 목사님도 외국 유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분이어야지 우리 교회의 권위와 우리 교회의 어떤 모습이 더 올라갈 것이 아닌가. 다 허상인 것입니다. 진짜로 중요한 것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의 영혼을 먹이려 하며 성도들을 사랑하며 성도들을 영적으로 돌보는 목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학이 없다 할지라도 정말 그가 가진 말씀의 능력과 영혼에 대한 사랑으로 그분이 하나님의 종임을 인정하고 존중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자꾸만 그 사람의 과거 행적, 과거의 실수, 과거의 부족함, 그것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 안 돼 라는 그러한 편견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사실은 그 사람의 됨됨이를 제대로 평가하고 변화된 모습을 받아들이는데 너무나도 너무나도 좁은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어떠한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떠한 사건을 바라볼 때 여러분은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십니까?
그래서 한동안 그런 말이 나왔죠. 만일 오늘 한국교회에 유행하는 이러한 청병의 기준이라면 예수님은 백 번 지원해도 예수님은 다 떨어졌을 것이다. 왜냐하면 갈릴리, 그것도 가장 가난한 나사렛 출신의 목수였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볼 때 어떠한 과거의 사건 또한 편견으로 우리를 평가할 때 실은 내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나에게는 이러한 놀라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그 사람을 육체로, 육체로 알지 아니하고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지어진 피조물로 바라보고 존귀 여기는 그러한 우리의 시각의 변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의 향기와 능력과 깊이를 맛보고서도 예수님께서 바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리고 목수 생활을 하며 학문과는 거리가 멀었고 너무나도 가난한 집안에서 어떻게 이러한 놀라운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가질 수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의 과거를 보고 예수님을 배척하며 그리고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그것이 그들을 걸려 넘어지게 만든 스스로가 만든 돌부리에 자신이 걸려 넘어지고 만 모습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그러한 스스로 넘어지게 만드는 걸림돌들을 우리가 놓고 살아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이전에 육체를 따라 사람을 평가하면서 그렇게 받아들이기도 하고 배척한 우리의 그 편견들을 주여 이 시간 깨뜨려 주시고 변화된 현재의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진 그 모습으로 다시 받아주고 평가해주고 세워주고 그리고 함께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눈이 열리는 우리의 시각이 변화되는 주여 풍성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